자, 소독을 시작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유일모터스 김 대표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더K9 이천이십 년형. 실내 어떠세요? 실내가 너무 고급스러운 나파 가죽, 거기다 이제 퀄팅 시트 들어가 있고요. 리얼 우드 내장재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가 산뜻한 이유는 실내 베이지가 한몫하거든요. 이게 선루프, 아무튼 옵션이 어마어마한 녀석이에요. 오늘 이 녀석을 좀 가지고 놀아 봐야겠어요. 근데 이천이십 년형에 주행거리 이제 만 이천팔백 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에요. 신차 느낌은 충분히 느낄 수가 있어요. 실내도 뭐 신차 수준이고, 저희 유일모터스 차량은 항상 소독, 촬영 전에도 소독, 촬영 후에도 소독, 그리고 이제 손님들이 또 오셔서 보시는 경우들이 많아요. 손님 보고 가시면 또 소독, 그냥 계속 소독. 그래서 실내에 소주 냄새가 가득할 때가 있어요. 아, 알코올 냄새에 취하는 것 같아요. 얘는 이제 삼 점 팔 플래티넘 투 모델이고요. 추가 옵션이 약 백 얼마 들어간 것 같던데, 이 나파 가죽 퀄팅 시트 들어가는 거랑 real wood trim하고 ambient light 들어가고, 그리고 조명이 얘는 터치할 때 이 조명이 밝기가 조절이 된대요. 그 기능 들어가 있고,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 팩 들어가 있고, 선루프 들어갔고, 추가 옵션은 이렇게 세 개. 이천이십 년형 주행거리 이제 만 킬로 차량이기 때문에 주행 테스트는 사실 필요가 없지만 제가 운행해보고 싶어서 좀 가지고 놀아보려고 나왔어요. 오늘은 마력하고 최대 토크는 이큐랑 거의 동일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방향지시등 누를 때 화면 표시, 요 기능 되게 유용한데,
차선 변경할 때 이제 옆 도로 상황을 표시해주는 요 기능, 요건 진짜 탐나는 기능.
이큐에는 없거든요. 케이나인은 장착이 됐어요. 그리고 팝업 스타일, 팝업 스타일 디스플레이. 고급스러움은 이큐가 한 수 위라면 세련됨은 케이나인, 더 케이나인이 한 수 위인 것 같아요. 실내는 약간 그 느낌 난다. 벤츠 E클래스 느낌 나네. 이 real wood trim이 그 느낌이 있어요. 이 은색 스위치류들 딱 보면 그 E클래스가 연상이 되는데, 이번 케이나인, 더 케이나인, 뭐 지금 확인되는 옵션들은 뭐 차선 이탈, 후측방 경보장치 이렇게 있는데, 얘는 차선 이탈할 때 방향지시는 안 켜고 차선 이탈하게 되면 얘는 경보음하고 핸들 진동이 동시에 오더라고요. 어, 지금 들리시죠? 띠리릿. 일부러 한번 해봤어요. 이큐보다 좀 더 가볍게 나가는데요. 차도 약간 가벼운 맛도 있고, 이큐보다는 차량 성능이 이상이 있다 없다의 판단은 필요가 없는 차량이에요. 완전 신차급 차량이고, 뭐 어디 이상이 만약에 혹여나 생긴다고 하더라도 바로 무상 에이에스가 가능하니까, 저는 이제 이 차량 이상 증상 테스트를 하려는 게 아니라 이 차의 운행 재미, 운행감을 느껴보고 싶어서 테스트 해보러 가는 길이에요.
음, 지금이야. 자, 밟아 보겠습니다. 어, 조금 조금 쫄았어. 좀 제법 밟았거든요. 아, 재밌네. 이상 증상은 당연히 없고요. 재밌네. 이큐랑 틀리네. 아, 좀 더 젊은 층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케이나인은 삼십 대 후반? 아니면 사십 대 초, 초? 중반? 음. 어, 가속성이 이큐보다 진짜 어, 가볍네요. 저는 케이나인 시리즈를 별로 안 좋아해요, 디자인적으로. 이 더 케이나인은 진짜 이쁘게 잘 나왔더라고요. 이 외관이나 이 실내 뭐 상당히 진짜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을 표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큐, 이큐도 이제 흰색 바디에 실내 베이지 구하기 진짜 힘들거든요. 찾아달라 하시는 분들은 많지만 진짜 나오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제가 그 차를 매입하기도 사실 불가능하고 그 차를 찾아다닐 수가 없거든요. 누가 그 차를 타고 있는지 모르니까. 흰색 바디에 실내 베이지 이큐를 찾아달라, 그거는 복불복이에요. 그 차가 저한테 어떤 판매 의뢰가 와야 제가 매입이 되는 거고, 또 가격이 맞아야 매입이 되는 거잖아요. 그 차를 어떤 분이 소유하고 타고 다니시는지 모르기 때문에 찾아서 매입은 불가능해요. 얘도 지금 흰색 바디에 실내 베이지, 지금 전국에 한 대 있는 걸로 확인되고 있어요. 일곱 대 정도 있는데 실내 베이지는 얘밖에 없어요. 흰색 바디에 실내 베이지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밟아 보겠습니다. 음, 괜찮은데? 괜찮은데? 상당히 괜찮은데? 날렵해. 나가는 게 이큐보다는 확실히 날렵해요. 이번 케이나인은 주행 성능이, 전체적인 주행 성능, 주행 성능이 조금은 스포티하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가속성이라든지 어떤 뭐 승차감 이런 부분에서 스포티함이 있다라는 거는 이 드라이빙에 재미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너무 편안한, 에쿠스나 이큐는 사실 타는 재미는 없거든요. 그냥 편안함이지. 근데 얘는 타는 맛이 있네요. 차량 가격은 오천삼백이십만 원이에요. 근데 이제 오천만 원, 국내 차량 오천만 원대 대형 세단 하면 이큐밖에 없죠. 이제 뭐 지팔십, 지팔십 이제 뭐 상위 등급 차량 되겠고, 이 오천만 원대 차량이면 이큐랑, 이큐랑 놓고 본다면 아, 주행 성능 재밌네요, 이큐보다. 근데 분명한 그 차이는 있는 것 같아요. 재밌고 실내 너무 아름답고 고급스럽고 세련됐는데 이큐만큼의 그 중후함은 없다. 저는 케이나인이 더 나은 것 같은데요. 이번 케이나인, 더 케이나인. 사실 저도 에쿠스, 뭐 디에이치, 뭐 대형차는 저는 항상 다 타보고 소유를 했었다가 근데 케이 나인 요거 재밌네. 오천만 원대 국내 대형 세단을 중고차로 사실 분들은 요 더K9 구매 목록에 넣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상당히 괜찮은데 케이 나인? 이 번 케이 나인. 저는 케이 나인을 싫어하는 이유는, 근데 요번 더K9 이거 괜찮네. 재밌네. 재미가 더 드는 거는 이뻐서 그런 것 같아요. 차량 외관이든 내관이든 이쁘니까 신이 나서 그런 것 같아요. 고속 테스트 구간, 거기 한 번만 달려보고 바로 이제 중요한 실내 옵션 그리고 외관 담아 드릴게요. 제가 밟아보고 싶어서 그러는 거예요. 아, 일단 밟아볼게요. 음, 좋아죠? 아, 좋네. 진짜 틀린데? 이큐랑? 이큐보다 훨씬 이게 재밌는데? 승차감이? 이 드라이빙 맛이 분명히 있어요, 케이 나인은. 이큐 구백에서는 느끼지 못했던 삼 점 삼 터보 모델에서도 드라이빙 재미가 뭐 그렇게 느껴지진 않는데 케이 나인 요거 재밌네요. 예전 구형 케이 나인들에서는 제가 뭐 어떤 재미나 이 관심이 유발이 안 돼서, 어, 얘는 괜찮네. 이 급브레이킹 할 때, 아까 전에도 제가 말씀을 못 드렸는데 급브레이킹 하고 급가속할 때, 어, 이 안정성이 되게 좋더라고요. 앞으로 이런 쏠림 이런 것도 적고 드라이빙 재미가 상당한 녀석 같아요. 자, 하부 소음 들어보세요. 근데 이 쇼바는 이큐보다 좀 더 하드해요. 케이 나인이. 지금 이거는 이천이십 년형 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에요. 거의 신차라고 보셔도 돼요. 그런데 이큐보다는 승차감이 조금 하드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빨리 담아드리면서 저도 자세히 보고 싶어요. 자, 더K9 이천이십 년형 삼 점 팔 플래티넘 투 모델을 보고 계십니다. 자, 흰색 바디에 실내 베이지, 매우 구하기 힘든 매물이에요. 자, 휠, 타이어, 타이어는 뭐 적게 잡아도 팔십 퍼센트. 자, 그리고 썬팅을 매우 멋스러운 썬팅을 하셨어요. 그냥 블랙이 아닌 약간 은색 느낌이 나는, 근데 매우 고급스러워요. 실제로 보시면 매우 고급스럽습니다. 근데 어두운 것 같으면서도 실내가 어느 정도는 보여요. 뒤쪽 팔십 퍼센트, 아니야, 그냥 네 짝 다 구십 퍼센트. 제가 너무 낮게 잡았어요. 조금 아쉬운 건, 저도 예전에 백마를 뽑았었는데 디에이치, 그땐 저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서 이제 루프가 블랙이었는데, 제가 만약에 이 차를 구입한다면 저는 천장 블랙으로 루프 스킨을 시공할 것 같아요. 그러면 조금 더 세련된 맛이 있죠. 너무 이제 흰색만 있으면 좀 그렇거든요. 헤드라이트, 자, 사이드 리피터. 자, 라이트를 켰는데요. 낮, 낮이라 이 정확한 표현은 안 돼요. 근데 지금 이렇게 막 반짝반짝이는 거는 특성상 이렇게 보이는 게 있어요. 근데 더 멋스러운데요. 오, 멋있어. 눈이 세 개예요. 자, 엔진룸 한번 볼게요. 그냥 전형적인 현대 기아.
자, 요런 거는 이제 스트럿 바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차체 진동, 어, 고속 주행할 때 좀 이런 넝출렁출, 낭창낭창, 출렁출렁, 예, 요런 걸 좀 잡아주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무사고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 음. 자, 더K9, 대형차 치고 스타일이나 그리고 디자인, 주행 성능 굉장히 스포티한 대형 세단 같아요. 이큐나 이런 에쿠스랑은 또 다른 맛이 있네요. 자, 뒤 테일 램프, 듀얼 머플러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깜빡이 한번 켜볼까요? 비상등을 켰을 때 사이드 리피터 이렇게 점등 되고요. 아, 여기서 점등이 되는구나. 하단 쪽에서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자, 뭐 스페어 타이어 없을 것 같은데, 그렇죠? 없죠. 아무튼 없습니다. 스페어 타이어가 없고요. 이제 스페어 타이어라기보다 바닥 보시면 바닥에 보이는 데도 타이어가 없다. 그러면 타이어는 없는 거예요. 이제 속도 제한 타이어도 안 들어가네요. 그냥 간단한 펑크 키트, 펌프, 공기 충전 펌프 있고요. 타이어 실란트. 자, 얘가 이제 요 액이 이제 구멍을 막아 주겠죠. 아무튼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 윈도우 관련 스위치, 메모리 시트 스위치, 자, 스피커가 도어마다 세 발 달려 있네요. 전동 시트, 퀄팅 나파 가죽 시트. 보시면 우드가 매우 멋스럽죠. 리얼 우드예요. 이쪽도 리얼 우드랑 퀄팅 마감, 후측방 경보장치, 차선 이탈, 그리고 티씨에스. 맨 왼쪽 전구 모양은 실내 계기판 조명 밝기 조절 스위치고요. 주유구, 트렁크, 파킹 브레이크, 그리고 전동 핸들. 자, 후석. 어? 뭐야? 수동이야? 아, 뭐야 이거. 자세 안 나오게. 자, 아쉽지만 수동. 야, 수동이야 진짜. 조금 아쉽네요. 자, 실내 공간 이큐보다 좁네요. 딱 타도 약간 좁은 느낌은 있어요. 에쿠스나 이큐처럼 넓은 진짜 대형 세단 느낌은 아니었었는데 그래도 제가 앉을 수는 있겠죠. 제가 앉는 데는 꽤 무리는 없어요. 제 키가 백팔십육 센티미터거든요. 자, 천장 내장재 또한 베이지. 뭐 어디 오염되거나 그런 건 전혀 없어요. 신차급 차량을 보고 계십니다. 자, walk-in 시트 스위치 확인되고요. 후석에도 real wood trim 내장 마감재 보이고요. 후석도 스피커 세 발씩 들어갔어요. 후석에서 이제 공조기, 그리고 후석 전동 커튼 조절할 수 있고요. 후석 열선 시트, 프론트 조수석 도어를 조절할 수 있는 스위치 있고요. 오디오 디스플레이 뭐 변경할 수 있는 후석 컨트롤러도 확인이 되고 있어요. 이 아래 보시면 후석 공조기, 아래는 디스플레이인데 지금 시동을 꺼놨어요. 보시면 후석 콘솔 박스, 유에스비 시거잭 하나씩 들어가 있고요. 자, 후석 가죽 시트 상태예요. 자, 이큐 구백하고 이제 비교를 하면 신차가 차이는 분명히 있어요. 제일 저렴한 차량 비교했을 때 한 천오백, 많게는 이천만 원 차이인데 그 차이는 분명히 있는 이유는 있네요. 하지만 이 가격대에 이 정도 고급스러움과 세련됨을 갖고 있다면 가성비가 저는 좋다고 판단이 돼요. 아, 여기 살짝 오염됐는데 요건 오염이 아니라 지워지는 거예요. 제가 닦아 놓겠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주행거리 만 이천팔백칠십이 킬로미터. 음, 매우 조용하네요. 실내에서도 매우 조용하고요. 엔진 소음은 거의 들리지 않아요. 그리고 ambient light 들어가 있고요. Ambient light는 이제 밤에 보시면 더욱 아름답고 선명하게 보이는데 지금은 그게 아니라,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볼륨 조절은 여기서 하고요.
<laughs> 저 너무 영광이죠.
살짝 틀어 놓을게요. 자, 이렇게 two touch하면 내비게이션, 다시 홈 버튼 누르시고 얘는 이제 공조기 이렇게 삼 분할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미디어. 그럼 여기서 디엠비도 디엠비 미디어에서 어디서 봐야 돼? 디엠비 디엠비야, 엠비야, 라디오. 엠비 어디 갔어? 엠비 어디서 봐? 네, 내비, 라디오, 미디어. 어씨, 그렇지, 여기 있어. 채널을 검색해주세요. 근데 이제 요즘 차량들은 주행 중에 디엠비 안 나오죠. 소리만 나오죠. 해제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굳이 해제하지 마시고요. 운행 중에 왜 이렇게 안, 못 잡아? 운행 중에 보지 말라고 그렇게 해놓은 거니까 굳이 볼 필요는 없죠. 운행에 방해되니까. 자, 디엠비 잘 나오고요.
증상이 있더라도 하나도 안 나오면 이 코로나가 아니라고 얘기할 수 있거든요.
맨날 코로나야.
예.
어휴.
이런 진단 키트는 집에서 하거나 혹은 일반 의원에서 할 수는 없지만 예.
음.
병원급에서는 이 엘라이자라는 방법을 다 쓰고 있기 때문에.
자, 아무튼 여기서 이렇게 다 되네요. 이렇게 삼 분할. 그리고 하단에 이 아날로그 시계, 이 메이커 뭐라고 읽어야 돼요? 냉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여기 들어가 있죠. 이 단으로 되네. 이제 핸들 열선이. 냉풍, 어, 갑자기 뭐 찌개 끓는 소리 났었죠. 블로우 모터 돌아가는 소리예요. 자, 이쪽도 하단 보시면 이제 공조기, 그리고 열선, 냉풍 시트. 어, 냉풍 시트 바로 느껴져요. 제가 지금 코트 입고 있는데 옆구리가 시렵네요. 이제 요 냉풍 시트는 엉덩이만이 아닌 등에서도, 예전 차량은 이제 엉덩이에서만 나오는데 십사 년 이후 차량들은 이제 거의 대부분 등도 나오죠. <laughs> 바로 시원하네요. 제가 코트를 입었는데도 시원함이 느껴져요. 자, 그리고 보시면 오토, 공조기 auto, off, 앞, 성에 제거, 통풍, 세기, 에이씨, 싱크. 싱크는 이제 좌우 온도 설정을 다르게 했을 때 다시 맞춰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싱크를 누르면 다시 맞춰진다. 그리고 무선 충전 패드, 유에스비, 시거잭 일 구씩 들어갔어요. 저희가 알고 있는 이제 에쿠스나, 에쿠스는 여기에 이제 표시가 되는데 요거는 표시는 안 되고 있어요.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그리고 보시면 이제 디아이에스 간단하게 조절할 수 있네요. 그리고 around view, surround view라고도 하죠. 그리고 후석 전동 커튼 스위치, 주차 센서 스위치. 전면은 이게 다예요. 근데 되게 심플하고 럭셔리하고 세련된 느낌은 확실히 있어요. 이큐랑은 분명히 틀려요, 느낌이. 승차감, 드라이빙 성능도 어, 어느 정도는 확실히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유보내비, 유보내비 들어갔네요. 자, 그러면 이 차량도 이제 서비스 가입하시면 핸드폰으로 무선 시동 on off를 하실 수가 있어요. 문도 열 수가 있고요. 이거 가입은 하셔야 될 거예요.
오늘 소개해드린 더K9 신차급 차량 어떠셨어요? 마음에 드신다면 충분히 비교해보시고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유일모터스를 항상 구독해주시고 사랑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코로나 항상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차량 진짜 이쁜 것 같아요. 가격 비교 충분히 해보시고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ade a mistake last night. Maybe I Make it right. Said I'm closer, baby. We can talk about it. No need to be mad. Hate to see you sad. Yes, I know I'm crazy, crazy about you, crazy about you.
I know I'm a flirt sometimes. I know I get drunk some nights. I know I get way too high. I just wanna live it up with you. I know that it might be tense. I know when you've had enough. It's just how I show my love. Darling, can I live it up with you? I know I'm a flirt sometimes. I know I get drunk some nights. I know I get way too high. I just wanna live it up with you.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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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Darling, can I live it up with you?
Here with me.